그래, 반갑다. <laughs> 여하튼 저번에 디스플레이 블록 보면서 텍스트 디스플레이 그거 이제 한다고 했으니까 또 봐야겠지. 이거 좀 얼음에서 보니까 이거 좀 진해지는 느낌? 뭔가 신기함. 야, 이것도 나름 기믹이라면 기믹이다, 그쵸? 이 끝에 섀도우는 뭘 의미하는 거지? 아, 저 오른쪽에 그림자 있는 거, 왼쪽에 그림자 없는 거 확실히 차이가 나네. 요런 느낌. 이것도 이제 뭐 돌려볼 수 있는 거겠지, 그치? 뒤에서 안 보이니까 뭔가 생겼다 없어졌다 생겼다 없어졌다 하네. 세상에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글씨를 돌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찾아올 줄이야. 빌보드라는 걸 붙이면 시야를 따라간다. 이거는 이제 진짜 그 아머 스탠드에 이름 붙인 것처럼 그러네. Armor stand goodbye. 잘 가라 아머 스탠드. 너 이제 쓸모가 없어진 것 같다. 아, 이거 벽 너머로 안 보이는 거. 아, 이거 진짜 좋다. 은근 거슬리는 요소 중 하나였거든요, 이게. 이때까지는 이렇게 글씨가 있었으면은 이게 벽 너머로도 막 보였단 말이야. 그게 은근히 거슬렸는데 이거 안 보이는 거 진짜 좋다. 크기 늘려보자, 크기. 오, 와, 대박이야 이건. <laughs> 야, 그냥 맵의 한 중간에다가 맵 제목 이렇게 박아놔도 되겠다. 아, 변경도 잘 되고요. 오, 좋아요. 너무 크니까 좀 껌뻑인다 근데, 그치? 글씨 몇 개 없앨 수 있어 이거. 크래프트 1.19.4로 바로 만들어버리기. 좋았어. 마인크래프트까지. <laughs> Left 1. <laughs> 뗏목 게임이냐고. 내가 원하는 메시지를 만들 수가 있게 되니까 이거 이제 이런 것도 되겠지? 오! <laughs> 오! 이 진짜 기가 막힌 게 이거 진짜로 이런 거 되는 거예요. 이런 거 한쪽 벽면에다 붙일 수 있게 됐잖아. 저렇게 회전 안 시키고. 배경 혹시 없앨 수 있나? 배경? 백그라운드 제로? 이야! <laughs> 이 마크가 맞나 이게? 와! 벽에 갖다 붙인 글씨. 한자 적으면 쩔 것 같다고? 낭만 한자 한번 해볼까? 입춘 대길 해보자고. 컬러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컬러를 뭘로 할까? 야야, 갑자기 무서워졌어. 갑자기 왜 공포게임. 오른쪽에다가 근하신년 붙여넣자. 입춘 대길 근하신년. 이야, <laughs> 뭐 이런 게 되냐? 색감을 좀 요런 느낌으로 바꿔볼까? <laughs> 아, 마크 자체에서 이런 게 가능하다니. 표지판 있잖아요, 표지판. 위에다 그냥 표지판만 하나 갖다 붙여놓고 여기에다가 그냥 소환하는 거야. 팻말에 이따만한 글씨를 <laughs> 넣을 수가 있어. 이거 썸네일 채팅창 나와봐봐. 글씨가 합성이 아니라는 게 그냥 썸네일만 봐서는 못 믿을 수도 있겠는데? 백그라운드 색상을 바꿀 수 있다고요? 아, 그래요?
야, 이거 느낌 이상하다 진짜. 옆으로 가면서 이렇게 <laughs> 이거 진짜 느낌 이상해.
와, 진짜 이질감 들긴 하네요.
그러니까 이때까지 마크에 이런 게 없었으니까 뭔가 진짜 느낌 이상하다니까. 이거 왜 글씨가 돌아가야 되는데, 우리 입장에선 이 글씨가 돌아가야 되는데, 그리고 벽 뒤에서도 이거 보여야 되고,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야. 다른 기믹에 대한 부분은 제가 나중에 정식으로 업데이트 되면은 그때 써먹을 거야. 자근자근 배워서 꼭꼭 씹어 먹자고. 오래 씹어 먹자고.